자, 이번에는 여기 are가 is가 돼야 되고요. 그다음 process가 아니라 여기 ing 붙여줘야 되고, 자, 먼저 여기서부터 보면 여기는 이렇게 동명사 주어를 쓰고 있죠. 나쁜 경험을 다시 방문하는 것. 그러니까 나쁜 경험을 회상하는 것, 다시 생각해 보는 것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동명사 주어는 언제나 단수 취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are가 아니라 is가 돼야죠. 앞쪽에 있는 이 복수명사, 나쁜 경험들, 이게 주어가 아니야. 동명사 주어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명령문이 아니라, 이거 명령문이 아니죠. 명령문은 이렇게 뒤에 동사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ing를 붙여줘서 동명사 주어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instead가 아니라 instead of를 써야 되고요. Were가 아니라 was. 자, 뒤에 거부터 보면 나는 모든 것을 썼어요. 내 마음에 있는. 그러면 everything이 선행사인데 everything은 이건 항상 단수 취급이죠. 그러니까 were가 아니라 was가 와야지. 요 that은 주격 관대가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instead of하고 instead의 차이는 instead of는 전치사고요. Instead는 부사예요. 근데 여기 yelling이 있단 말이야. 자, 요 얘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사용된 동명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instead가 아니라 instead of, 이렇게 그녀에게 고함치는 것 대신에 그녀에게 고함치고 그리고 아마도 우리의 관계를 망가뜨리는 것 대신에 전치사 자리예요. 자, 23번은 틀린 게 없습니다. 자, 24번은 여기가 to solve가 아니라 solving으로 바꿔줘야 되네요. To solving으로. 자, 왜 그러냐면 이 to가 to부정사 to가 아니라 전치사 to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해석이 뭐뭐에로 돼. 자, 우리 생각을 쓰는 것은 현재의 상황에만 제한되진 않습니다. 나중에 보면 과거의 것도 해당된다고 하죠. 그래서 에자로 해석되는 거는 전치사 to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뒤에는 동명사가 와야죠. 자, 이번에는요. 요 had가 아니라 has. 그래서 현재 완료 수동태를 써줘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openly가 아니라 open Be hurt가 아니라 hurt. 자, 뒤에 거부터 보면 hurt는 자동사로 사용될 때가 있고 타동사로 사용될 때가 있는데 자동사는 아프다, 타동사는 상처 입히다. 그래서 여기는 그건 아마도 아플 것입니다. 그게 뭔데? 앞에 있는 이 내용. 너가 오랫동안 열린 채 놔둬줬던 상처를 치료하는 것. 소독하는 뜻이라 그랬지 이게? 그거는 아마도 아플 거야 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과거 완료는 즉 대과거 had pp죠. 이 had pp는 과거랑 사용하는 거야. 과거. 그게 무슨 얘기냐면 대과거니까 무언가 과거보다 더 이전 과거잖아. 근데 여기에 과거 자체가 없잖아. 그러니까 대과거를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현재 완료 수동태랑 들어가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open. 이건 leave 동사랑 관련이 있는데 조금 기니까 여기다 적을게요. 자, leave 동사는 5형식이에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는 형용사고. 그러면 이게 수동태가 되면은 be left OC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놔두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목적격 보어 되게 놔두다인데 수동태가 되면 목적격 보어 되게 놔둬지다. 그러니까 여기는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원래 이 leave 동사는 그러니까 시제 신경 쓰지 말고 하면은 you leave a wound open. 그래서 5형식이 돼서 너는 목적어가 그 상처가 열려 있게 놔두었다. 놔둔다. 이 수동태가 되니까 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자, 26번에서는요. 답이 여기 나와버렸다, 그지? 그래서 여기는 from이 요 앞에다 요 앞에 from이 붙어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요 keep 목적어 from ing. 오늘 필기가 잘 안 된다. 목적어가 뭐뭐 하지 않게 하다. 그래서 그 상처가 치료되지 않게 하다. 않게 하는 그 감정. 그 감정을 해결한 이후에는, 해결하면. 자, 그리고 여기서 heal은 자동사로 사용된 거예요. 이 heal. 그래서 타동사가 자동사로 사용되면 수동 느낌 해석이 된다 그랬죠? 치료되다.
자, 이번에는요, write을 writing으로 바꿔줘야 되고, 그 다음에 it이 아니라 them이네. 그 다음에 moving이 아니라 to move를 쓰든가 to는 생략도 가능하고요. 자, 먼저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동명사 주어이기 때문에 ing로 바꿔줘야 되고 명령문이 될 수가 없어요. 자, 뒤에 보니까 5형식 동사 준사역이라는 help 동사가 나와 있죠. 하여튼 동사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명령문은 뒤에 동사 없음. 그리고 여기서 it이 말에 요 지칭하는 대상은 요거를 나타내는 거네. These event. 복수죠? 그 다음에 여기 준사역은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서 준사역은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 아니면 to부정사. 그러니까 to를 넣어도 되고 빼도 돼. 근데 ing는 안 오죠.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여기 honestly 그 다음에 you가 아니라 yourself. 자, 여기 아, selly가 아니라 self. 자, 먼저 여기서 보면은 doing so, 그렇게 하는 것은 얘가 주어야. 동명사 주어. 자, 여기가 5형식 동사죠. 다음 목적어가 여기가 이제 목적격 보어야. 그런데 이 connect의 의미상 주어는 얘가 아니라 의미상 주어는 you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의 의미상 주어는 목적어. 그렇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은 대상이어서 재귀대명사를 써줘야지. 그 다음 이 honestly는 지금 이 write이 1형식 동사고요. 2형식이면 뒤에 주격보어 형용사가 왔을 거야. 근데 1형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1형식 동사인 write를 수식하는 부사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나오는 거는 여기에서는 look이 아니라 looking으로 바꿔줘야겠고요. 또 you가 아니라 yourself. 그 다음에 is looked가 아니라 looks.
자, 먼저 이 looks부터 보면은 자, 너의 얼굴이 실제적으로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어때 보일지 이렇게 해석되는데 이 look 동사는 여기에서 이 형식 he looks happy, 이게 이 형식이죠. 그는 행복해 보인다. 이 형식이고 해석은 뭐뭐해 보이다 라고 해석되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뭐뭐해 보이다. 마치 수동 느낌은 나지. 그렇지만 이 형식이기 때문에 수동태 안 씀. 수동태 불가죠. 불가. 자, 그 다음 이 to ing가 써야 되는 이유는 이 to가 전치사 to예요. 그래서 이 it은 가주어가 아니야. 이 it은 너가 너 자신, 너 더 잘 너 자신과 연결되는 것, 이거를 뜻하는 거예요. 이 내용. 그래서 그것은 그러니까 너가 너 자신과 더 잘 연결된다라는 거는 너 자신을 거울 속에서 바라보는 것에 비슷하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뭐뭐에 이거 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잘 알아둬야 돼요. 그 다음 여기에서 to look 문장 주어가 아니라 이 looking에서의 얘의 의미상 주어. 그래서 같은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귀대명사를 써야지. 그래서 재귀대명사를 쓸 때는 문장 주어를 보는 게 아니고 많은 경우에 문장 주어를 보겠지만 그 의미상의 주어를 생각하는 거야. 문장 주어만 그냥 딸랑 보는 게 아니에요. 자, 이번에는 여기를 which로 아니면 that으로 바꿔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felt가 아니라 feel. 그 다음 itself가 아니라 it. 그 다음에 to write이 아니라 writing. 자, 먼저 여기는 try to 부정사랑 try ing. to 부정사는 노력하다라는 뜻이고 ing는 시도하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다. 그래서 여기는 이거는 내용으로 파악하기는 좀 힘들고 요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암기해야 돼요. 암기. 이건 어쩔 수 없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동사를 봐야 되는 게 change인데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어?
이게 다른 대상이잖아. 그러니까 재귀대명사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의 it은 past event를 나타내는 거야. 이거. 자, 그 다음에 여기 feel로 바꿔줘야 되는 건 이 make 동사가 5형식 사역이죠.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사역 동사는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가 와주죠. 그 다음 여기는 지금 주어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는 관계 부사가 아니라 관계 부사는 뒤에가 완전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주격 관계대명사 가 필요하겠죠.